우리가 익히 아는 전설 속 영웅 홍길동. 그는 과연 허균의 소설 속에서만 살아 숨쉬는 인물일까요? 만약 그가 실제로 존재했다면 우리는 그의 진짜 이름을 영원히 알지 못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그저 예시하기로 치부하기엔 무언가 미스터리한 구석이 있지 않으신가요? 오늘은 바로 그 흥미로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 떠나는 여정을 시작해볼까 합니다. 단순한 이야기 속 영웅을 넘어 우리가 알던 홍길동의 진짜 얼굴을 찾아 나서는 짜릿한 추리 과정이죠. 억압받던 백성들의 간절한 염원이 투영된 이 특별한 존재가 과연 어떤 역사적 그림자를 가지고 있었는지 그 반전의 진실을 파헤치는 시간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그렇다면 이 영웅의 이야기는 과연 어디에서부터 시작되었을까요? 바로 조선시대의 천재 작가 허균의 붓끝에서 탄생한 고전소설에서부터였죠. 이 작품은 홍길동이라는 이름을 세상에 널리 알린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는데요. 소설 속 홍길동은 서자라는 굴레를 벗어나 탐관오리를 혼내주고 가난하고 힘없는 백성을 돕는 활빈당의 우두머리가 됩니다. 결국에는 율도국이라는 이상향을 건설하며 새로운 세상을 꿈꾸는 영웅적인 인물로 그려지죠. 우리의 영웅 홍길동이 소설 속 존재라는 인식이 강한 또 다른 이유는 바로 공식적인 역사 기록에서 그의 이름이 명확히 등장하지 않는다는 점 때문입니다. 조선왕조실록이나 승정원일기 같은 당대의 중요한 기록들을 아무리 꼼꼼히 살펴보아도 소설 속 홍길동과 같은 활빈당 두목의 이름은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이는 홍길동이 허구의 인물이라는 주장을 더욱 강력하게 뒷받침하는 근거가 되기도 하죠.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을 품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과연 당시 민중의 봉기나 도적대의 활동이 모두 상세하게 기록되었을까요? 혹은 우리가 아는 홍길동이라는 이름이 아닌 다른 명칭으로 기록되었을 가능성은 없을까요? 어쩌면 권력을 가진 자들의 기록은 민중의 목소리를 충분히 담지 못했을 수도 있다는 생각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역사서는 때때로 승자의 입장에서 쓰여지기 마련이니까요. 불확실한 기록들 속에서 우리는 혼란스러움을 느끼지만 동시에 진실을 향한 강한 의구심과 탐색의 필요성을 깨닫게 됩니다. 과연 홍길동이라는 이름은 시대가 만들어낸 상징적인 존재였을까요? 아니면 실제 인물의 그림자가 투영된 것이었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 우리는 이제 시대를 지배했던 그림자 속으로 깊이 들어가 보아야 할 때입니다. 그 시대의 민중들이 왜 홍길동과 같은 영웅을 그토록 갈망했는지 그 현실을 들여다보면 또 다른 단서들을 발견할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과연 홍길동이라는 그 이름은 시대가 만들어낸 상징적인 존재였을까요? 아니면 실제 인물의 그림자가 투영된 것이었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 이제 우리는 시대를 지배했던 그림자 속으로, 즉 홍길동을 그토록 갈망했던 민중의 삶 속으로 깊이 들어가 보아야 할 때입니다. 그 시대로 함께 떠나볼까요? 홍길동전이 쓰여진 시기는 임진왜란과 병자호란이라는 두 차례의 참혹한 전란을 막 겪어낸 직후였으니 그야말로 조선팔도 전체가 깊은 상처를 안고 신음하던 때였습니다. 삶의 터전을 잃은 백성들은 잿더미가 된 마을에서 굶주림과 추위에 떨었고요. 어렵사리 전쟁을 견뎌낸 이들에게는 또 다른 시련이 기다리고 있었으니 바로 탐관오리들의 횡포였습니다. 전쟁으로 피폐해진 민생을 돌보기는커녕 권력을 이용해 백성들의 마지막 한 줌까지 착취하던 위정자들의 모습은 당시 백성들에게 절망 그 자체였겠죠. 가뜩이나 어려운 살림에 무거운 세금과 부역까지 더해지니 그들의 삶은 그야말로 지옥과 다를 바 없었습니다. 이러한 극심한 혼란 속에서 사람들은 자연스레 희망을 찾고 정의를 갈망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진 자들의 탐욕과 무능에 맞서 자신들을 지켜줄 영웅을 기다렸던 것이죠. 신분제 사회의 모순은 더욱 심화되었고 백성들의 불만은 시한폭탄처럼 쌓여만 갔습니다. 바로 이때 전국 각지에서는 뜻을 같이 하는 이들이 모여 불의에 저항하는 움직임이 일어났으니 이들을 우리는 도적대 혹은 의적 집단이라 불렀습니다. 이들은 단순한 도둑이 아니었습니다. 탐관오리들의 재물을 빼앗아 가난한 백성들에게 나누어주며 억압받던 민초들의 답답한 가슴을 뻥 뚫어주는 역할을 했으니까요. 소설 속 활빈당처럼 실제 역사 속에서도 이처럼 어려운 백성들을 구제하고 탐욕스러운 자들을 응징하는 활빈의 정신을 가진 집단들이 존재했던 것이죠. 이토록 강렬한 민중의 염원이 과연 완전히 허구 속에서만 존재했던 것일까요? 아니면 실제 역사 속에서 홍길동이라는 이름 혹은 그와 유사한 행적을 보인 인물들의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던 것일까요? 이제 우리는 단순한 상징을 넘어 역사서의 낡은 페이지 속에서 반전의 단서들을 찾아 나설 시간입니다.
과연 우리가 알던 홍길동이라는 전설에 실제 인물의 흔적이 숨어있지는 않을지 그 비밀을 하나씩 파헤쳐 볼까요? 놀랍게도 조선왕조실록의 기록을 살펴보면 홍길동이라는 이름이 실제로 등장하는 대목이 있습니다. 가장 먼저 주목할 기록은 제삼십구 권 연산 육 년 시월 이십이일의 기사입니다. 당시 영의정 한치형을 비롯한 좌의정과 우의정, 즉 조선의 최고 권력자인 삼정승이 모두 모여 왕에게 보고를 올립니다. 내용은 가히 충격적입니다. 강도 홍길동을 잡았으니 기쁨을 견딜 수 없습니다. 백성을 위해 해독을 제거함이 이보다 큰 것이 없습니다. 한 명의 도적을 잡은 일을 두고 나라의 최고 어른들이 모여 축하를 건넬 만큼 홍길동은 당시 국가 전체를 흔들던 거물이었음을 증명합니다. 그렇다면 홍길동은 어떤 방식으로 활동했을까요? 같은 해 십이월 이십구일의 기록은 그의 대담한 범죄 수법을 자세히 묘사합니다. 의금부의 보고에 따르면 홍길동은 평범한 도둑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고위 관직자들이나 차던 옥정자와 홍대 차림으로 자신을 첨지라 자칭하며 관청을 제집 드나들듯 활보했습니다. 백성들은 물론 관리들조차 그가 진짜 고위 관원인 줄 알고 속아 넘어갔을 정도였습니다. 이는 홍길동이 단순히 무력만 휘두르는 무법자가 아니라 권력의 생리를 정확히 꿰뚫고 이용할 줄 알았던 지능형 인물이었음을 시사합니다. 허균이 이처럼 파란만장한 실제 인물의 이야기를 접하고 자신의 소설 속 주인공에게 생생한 활력을 불어넣었을 가능성은 충분해 보이지 않으신가요? 어쩌면 이 기록이 허균의 상상력에 불을 지피는 결정적인 영감이 되었을지도 모른다는 상상을 해보게 됩니다. 여기서 멈추지 않고 허균과 밀접한 관계를 맺었던 인물의 이야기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허균의 스승이었던 박엽은 당대의 혼란스러운 현실 속에서 실제 도적대와 어울렸던 경험이 있었다고 전해지죠. 그가 허균에게 들려주었을 당시 민중들의 고통스러운 삶과 불의에 맞서 저항했던 사람들의 생생한 이야기는 분명 어린 허균의 마음에 깊은 인상을 남겼을 겁니다. 스승의 입에서 흘러나오는 실제 경험담은 단순한 옛 이야기가 아니라 소설 속 활빈단과 같은 의적 집단의 모티브가 되기에 더없이 충분한 소재였을 테니까요.
박엽의 이야기는 허균이 단순히 책상에 앉아 상상의 나래를 펼친 것이 아니라 실제 사회의 어두운 단면과 민중의 염원을 깊이 있게 이해하고 작품에 녹여냈음을 짐작하게 합니다. 이러한 역사적 흔적들은 소설 속 홍길동이 단순히 허균의 상상력만으로 탄생한 것이 아님을 시사합니다. 오히려 당대 현실 속에서 고통받던 민중의 모습과 불의에 저항했던 실제 인물들의 행적이 복합적으로 투영된 결과물일 가능성이 더 크다고 할 수 있겠죠. 소설 속 홍길동의 모험담이 실제 인물들의 그림자 위에서 춤을 추고 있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 정말 흥미롭지 않으신가요? 물론 이 기록들이 소설 속 홍길동과 직접적으로 일대일 매칭되는 인물이라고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그 존재 자체가 허구 속 영웅에게 생명을 불어넣는 중요한 단서가 되었을 것이라는 추론은 충분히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기록들 속에는 기묘한 의문점이 하나 남아 있습니다. 홍길동을 도왔던 지방관들과 하급 관리들에 대한 처벌 기록은 매우 상세하게 남아있는 반면 정작 주범인 홍길동을 사형에 처했다는 기록은 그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다는 점입니다. 조선왕조실록 연산군 육 년 희대의 도적 홍길동이 체포되었다는 기록을 끝으로 그의 이름은 역사 속에서 돌연 사라집니다. 하지만 기록되지 않은 그의 진짜 이야기는 그때부터 시작되었는지도 모릅니다. 조선시대에 이런 대역죄인을 처형한 기록이 빠졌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바로 이 대목에서 역사의 상상력이 시작됩니다. 관아를 비웃으며 탈옥에 성공한 홍길동이 추종자들을 이끌고 남쪽 바다 건너 미지의 섬으로 향했다는 가설. 그것이 소설 속 율도국과 오키나와의 아카하치 전설을 잇는 가장 강력한 연결고리가 되는 것입니다. 관군을 따돌리고 무리와 함께 서해 바다로 몸을 던진 홍길동. 거친 파도를 헤치며 남쪽으로 향하던 그들이 닿은 곳은 조선의 땅도 명나라의 땅도 아닌 푸른 바다 위의 섬, 지금의 오키나와였습니다. 당시 오키나와의 이시가키 섬에는 오야케 아카하치라 불리는 한 사내가 등장합니다. 그는 외부에서 건너온 이방인이었지만 당당한 풍채와 뛰어난 지략으로 금세 원주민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홍길동, 아니 아카하치는 조선에서 가져온 선진 농기구와 기술을 전파하며 굶주린 백성들을 먹여 살렸습니다. 그리고 당시 류큐 왕국이 부과하던 가혹한 세금과 압제에 맞서 억눌려 있던 섬사람들을 하나로 모으기 시작합니다.
신분의 벽에 부딪혀 꿈을 펼치지 못했던 서자 홍길동이 마침내 차별 없는 세상인 율도국을 타향 땅에서 실현하려 한 것입니다. 비록 강성해진 류큐 왕국의 대군을 당해내지 못하고 장렬한 최후를 맞이했지만 섬 사람들은 그를 죽어서도 잊지 않았습니다. 오늘날까지도 오키나와 곳곳에는 그를 기리는 비석과 전설이 남아 오백 년 전 바다를 건너온 이 정체불명의 영웅을 추억하고 있습니다. 조선의 의적 홍길동과 오키나와의 영웅 아카하치. 두 인물의 놀라운 평행이론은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소설 속 율도국은 어쩌면 허구가 아닌 그가 실제로 닿았던 푸른 섬의 기록이 아니었을까요? 오백 년 전 실록에 새겨진 홍길동의 이름은 단순한 도적의 기록을 넘어 새로운 세상을 꿈꿨던 한 남자의 잃어버린 행적을 찾는 열쇠가 되고 있습니다. 물론 이처럼 역사 속에서 발견되는 홍길동이라는 이름의 인물이나 박엽의 경험담이 소설 속 홍길동과 일대일로 완벽하게 대응하는 실존 인물이라고 단정하기는 어렵습니다. 기록이라는 것은 늘 해석의 여지를 남기기 마련이니까요. 하지만 이름의 일치, 그리고 활동 양상의 유사성, 또한 허균 주변 인물들의 흥미로운 일화들을 종합해 볼 때 소설 속 홍길동은 허균의 순수한 창작물이라기보다는 실제 인물들의 그림자와 시대의 아픔이 복합적으로 얽혀 탄생한 인물일 가능성이 농후하다는 결론에 다다르게 됩니다. 전설 속 영웅의 발자취가 역사 속에서 선명하게 드러나고 있는 것이죠. 그의 이야기는 특정 한 명의 영웅담을 넘어 당대 민중의 고통과 염원, 그리고 저항 정신이 집약된 시대의 얼굴이었을지도 모른다는 깊은 통찰을 우리에게 안겨줍니다. 홍길동 이야기가 오늘날 우리에게 여전히 중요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 이야기는 단순한 옛날 이야기가 아니라 시대를 초월하여 불의에 저항하고 정의를 갈망하는 인간 본연의 욕구가 어떻게 발현되는지를 보여주는 생생한 거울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우리 사회에 필요한 홍길동 정신은 과연 무엇일까요? 아마도 그것은 약자의 편에 서서 불의를 바로잡으려는 용기, 그리고 더 나은 세상을 꿈꾸는 희망이 아닐까 싶습니다. 어쩌면 홍길동은 지금도 우리 주변 어딘가에서 혹은 우리 마음속에서 또 다른 불의에 맞서 싸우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의 이름은 전설 속에 박제된 것이 아니라 그의 정신은 언제나 현실 속에서 살아 숨쉬고 있는 것이죠. 이처럼 역사 속 미스터리들은 때로는 허구의 옷을 입고 우리에게 다가와 더 깊은 진실을 이야기해주곤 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또 다른 전설 속 인물의 감춰진 실체 혹은 역사 속 흥미로운 미스터리를 함께 파헤쳐보는 시간을 가져보면 어떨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